아, 여러분, 제가 지금 나의 제이 집에 와 있습니다. 보세요. 나의 제이 집. 왠지 아시죠? 하도 해외 많이 가서 나의 제이 집으로 왔어요. 근데 어쨌든 제가 지금 오사카에 가고 있거든요. 근데 오사카는 원래 보통 한국 사람들은 준비 되게 적절하게 해가지고 기획을 짜고 가는데, 저는 기획하는 게 딱 하나, 지금 호텔을 예약했습니다. 저 치고는 최고의 준비물이에요. 아, 일단 오사카 도착해서 어, 호-, 호텔까지 어떻게 하지? 그것도 안 알아봤어요. 지하철, 오사카 지하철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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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응. 드디어 도착했어요. 지금 인포메이션 데스크 가서 여기 지하철을 어떻게 타는 게 나을지 한번 물어봐야겠어. 근데 생각보다 오사카가 큰 도시인데 공항이 작다. 야, 도착이 여, 여섯 시 십 분이야, 오사카가? 에? 한 시간 걸려? 야, 나 진짜 아무것도 안 알아보고 왔네. 솔직히 일본은 가이드랑 오는 게 좀 재미없을 것 같아. 어허, 금액이가 다 있어. 가는 거에 따라서 나는 남바 가니까 천삼백오십 엔이야. 육백팔십은 애기인가 봐. 아마도. 뭐지? 일단은 한국어로 하면 난바는 구백칠십이구나. 그럼 여기 사람을 선택을 하면 되구나. 오케이. 지금은 신용카드 넣는데 안 된다고 해서 현금으로 해야겠다. 그러면은 현금은 여긴가? 현금은 되겠지? 되겠지? 설마. 뭐야? 부족한가? 아, 부족하네. 아이씨. 일단 들어왔어요. 들어왔고 이제는 뭐 타는지 방향을 한번 봐봐야겠어. 어떻게 타야 되는지 되게 헷갈려 여기. 진짜 왜 이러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다 주다. 오케이. 지하철 탔는데 되게 의자가 푸신푸신하다? 신기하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거의 팔천 원인데 한 시간 타는 거. 한국에서 공항에서 서울까지 가는 거 팔천 원 되지 않지 않아요? 뭐 당연히 내가 안 타봤지만 모르는데 비쌀려나? 살려나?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비싼 것 같은데. 야, 역시 남바로 오니까 내리는 사람 엄청 많다. 남바 남바 스테이션이요. 일단 제가 여기 사 박 있는데 이 박은 한 호텔, 이 박은 다른 호텔인데 일단 첫 번째 오늘 가는 호텔은 사 성급 호텔이에요. 그리고 그 같은 남바에 사 성급도 잡아보고 다음에 이틀은 오 성급에서 새로운 호텔에서 잘 거예요. 차이 나겠지? 그 첫 번째 호텔은 spring hot water라 써 있어가지고 온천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밤에 온천할 수 있게끔. 두 번째 호텔도 온천 있나? 와, 급하게 호텔 예약을 해가지고 가봐야지 뭐. 레스큐? 구급차야? 왜 이렇게 조그매? 헉, 되게 조그매. 어머, 아담해. 아우, 귀여워. 아이고, 너무 귀엽다. 이렇게 조그만해. 와, 디비디. 디비디 서점 대박. 아직도 존재합니다, 여러분. 대박이다. 아이고, 아다망차 귀여워. 아무튼 와, 디비디. 진짜 신기한 횡단보도. 야, 이 그냥 가면 돼. 와, 이렇게 넓다. 어우, 호텔 도착, 호텔 도착. 드디어, 드디어 우리 호텔. 호텔 맞나? 아우, thank you, thank you. 열어줘서 thank you, thank you. 오, 좋다. 호텔 되게 아기자기하고 일본틱하네요. 시간대로 와야 되구나. 그래서 미리 여기서 이야기해야 되나 봐. 일단은 여기 들어오는 사람들은 다 신발 벗어야 되구나. 여기 스테이하는 사람들도 그냥 자리는 찾아가지고, 예를 들면 제가 구십삼 번에 넣으려면 이렇게 내 신발을 넣고 이렇게 되는 건가? 잠깐만. 이렇게. 아이씨, 좀 번호로 하지. 아, 난 아날로그는 기억이 안 나, 이제. 오, 열리는 게 닫히는 거구나? 음, 그런가 보다. 비밀번호로 하시지. 한국처럼. 어우, 좋아, 좋아. 내 방. 일단 들어가 보자. 잠깐만요. 여기는 한번 놓고. 음흠. 어? 들어가자마자 수면대 있고. 잠깐만. 어, 이렇게. 쓰- 오! 침대들 두, 오, 더블 베드네. 마지막 방을 예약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선택권이 없었어요. 제가 여기 호텔이 좀 유명해가지고 예약이 꽉 찬다고 하더라고요. 잠깐만, 이거 불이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이거 불 있는 거야. 어, 비데. 뭐 일본은 다 비데니까. 이게 조그만 조그만 샤워룸. 어, 괜찮아. 이 박 자기는 훌륭하지, 훌륭하지. 나쁘진 않아요.
뭐 이 정도는 사성급이지. 일본은 호텔들 다 작으니까 훌륭하지 훌륭하지. 비즈니스 호텔 가보면 그냥 숨도 쉴 수가 없어. 내 가방을 아예 펼칠 수도 없어요, 여러분. 엘리베이터에서 맨발로 다니는 나라. 참. 아무리 우리 한국에서 집에서도 신발을 벗어도 신기하다 신기하다. 아직. 체크인하고 나서 나가니 거의 일곱 시야. 배고파 죽겠어. 빨리 뭐 먹어야겠네. 여기 호텔 근처에 도톤보리 거리가 있다고 해서 거기 가보려고요. 거기는 아마 저 메인 거리랑 먹는 것도 있을 것 같고 그냥 가봐서 뭐 있는지 봐, 봐요. 왜냐면 시장들이 다 문 닫았을 것 같고 일단 오늘은 어쨌든 늦게 왔으니까 본격적인 구경은 내일부터. 일단 배고파. 빨리 갑시다. 어, 도톤보리 거리에 왔습니다. 금요일 밤이니까 불금이요, 불금. 사람이 많습니다. 좋다. 아, 여기다, 여기. 그런 거, 어, 오, 여기 진짜 이쁘다. 어머, 여기 왜 이렇게 이뻐? 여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어, 물이 왜 이렇게 냄새 나냐? 아이씨. 냄새, 냄새 나네, 물이. 아, 배고파. 음식 냄새까지 나니까 뭐 먹을지. 기획 없는 여자가 아무데나 그냥 갈 거야, 지금. 여긴가? 어, 여기 이쁘다. 근데 이게 비쌀 것 같아. 못 갈 것 같아. 비싸서. 아닌가? 아니, 일단은 여기 예약을 안 되면, 안 하면 안 된대요. 근데 금액이, 이야, 비싸다, 비싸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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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는 포기도 빠르니까 그냥 다른 데로 갑시다. 아, 이러다가 굶어 죽을 수도 있어. 씨. 아, 언제 잤냐? 이자카야 집 찾았는데 사람들이 다 밖에서 이렇게 바글바글 하는데 이 편집이 좋아서 사람이 없어도 뭐 술 아직은 일찍이니까 사람이 없을 수도 있잖아. 그게 되게 귀엽다. 여기 가게 아저씨도 되게 인상이 좋으시다. 그래서 한 번에 먹어볼 거. 밖에서 앉아서. 다들 밖에 앉으니까 날씨 너무 좋아서. 일단 이스탄불보다 낫겠죠? 이스탄불에서 앉기만 하면 다 물려. 파리처럼. 일단 와규 하나, 뭐 템푸라 등등 일단 몇 개를 시켰는데 금액들이 뭐 이 정도는 not bad. 괜찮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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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왔어요. 봐봐요. 어머, 크다, 크다, 크다. 좋다. 어, 어, this one and this one? 와, 좋다, 좋다, 좋다. Wow, wine glass.
Yes.
By wine glass?
Yeah.
It's my first time. 어, 나는 와인 glass로 먹어보는 거 처음인데? 와, 대박이다. 와인 glass로 먹는 사케는 처음이요. 일단 와사비 한번 넣고. 음.
음, 맛있다. 아, 이 와규니까 금방금방 소고기잖아. 금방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냥 이거는 하자. 아, 이게는 이것도 넣어야 되는데? 음, 맛있다. 입에 먹어. 입에 녹아. 일단 나는 생선 너무 좋아해. 난 고기보다 사실 생선인 사람이야. 이거 하는 거 까먹어서 술 취했나 봐. 씨. 일단 이거 먹을까? 음! 진짜 우연찮게 들렸는데 진짜 광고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맛있다. 여기 집이 진짜 맛있어. 여기 꼭 오세요. 일단 카드 받는 가게 최고야. <laughs> 십이만 구백오십이 엔. 어머, 십만 원? 십, 십일만? 십이만? 야, 이게 진짜 줄 서서 먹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는 궁금한데 맛있을까요? 아, 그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맛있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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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일단은 제가 시켰던 게 이거예요. 맛있는지 보자. 어, 어, 이거. 아우, 부럽다. 그냥 그래. 내 입맛에 안 맞던데? 내가 이것보다 더 맛있는 딱 테, 테판야키인가 <laughs> 먹어봤어. <laughs> 그래, 그래. 아우. 이렇게 아이스크림 줄인데 갑자기 아이스크림이 땡겨서 이 정도 줄이면 금방 끝나겠죠? 그냥 기다려보자. 적으로 못 먹었어요. 내가 원하는 거는 끝나가지고 먹지 못했어요. 지금 삼십 분 그냥 잃어버렸어. 저 초콜릿을 못 먹는 사람이라서. 짜증나니까 진짜. 이게 왜 그러면 미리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최대한 매너야. 진짜 이게 없다고 하면 이게 매너거든. 매너가 없어. 진짜 짜증나 죽겠다 진짜. 이 사람은 삼, 사십 분은 기다리게 만들면 미리 알려줘야지. 이게 뭐 없다 없다. 네, 오늘 이제 피곤해서 호텔 들어가서 야, 아이스크림 삼십 분 기다려서 열받고 앵그리 구잘이 됐습니다. 그냥 어쨌든 <laughs> 삼십 분 아이스크림 때문에 아 진짜 열받아. 어쨌든 이제는 자야지. 난 오늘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아 여러분 내일 나는 새로운 여행에 아니 여행의 새로운 날이 시작한다 말해야 되나? 아, 피곤해서 말도 안 나오네요, 여러분. 하여튼 잘 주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습니다. 뵐게요. <laughs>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 네. 바이. 야, 아이스크림이 장난 아니게 맛있다. 드디어 삼십 분 기다리다가 열받다가 정리하다가 라면 먹다가 <laughs> 그냥 찾았어. 너무 맛있다. 음.